안녕하세요, 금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후진 주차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엄청 도움이 되었다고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직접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그런데 조금 의문점이 있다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달라고 그러시길래 제가 그런 의문점을 오늘 말끔히 없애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주차장으로 가보시죠. 물건들을 제가 오늘 깜빡하고 계속 놔두고 다닙니다. 차가 어디 있노? 차가 뭐고? 차가 없노? 자, 여러분들 제일 고민이신 게 뭐냐면 여기 왼쪽에 여기 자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리가 있으면 이렇게 가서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왔죠? 아, 뒤에 넣으려고. 그런데 제일 의문점은 여기 우측 앞범퍼에 저 오른쪽 흰 차 저기가 바로 그냥 때리뿔 것 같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지만 저번에 제가 설명했듯이 저쪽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을 넣으려고 끝까지 다 틀었어요. 왼쪽으로. 핸들을 왼쪽으로 다 틀어도 이 길이랑 이 앞바퀴가 평행이에요. 길이랑 일자로 평행인데, 그러면 이쪽에서 여기 차가 되어 있어도 이 범퍼는 이 위로 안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냥 일자로 평행이니까 아무리 가까이 붙여도 다 틀어도 데이지 않고 밑으로 내려간다 이 말이죠. 그렇죠? 차 안에 탔을 때는 완전 붙어 있지만 많이 붙어 있어도 이 핸들을 다 틀어도 오른쪽 범퍼가 저 차 쪽으로 위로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이 범퍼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쪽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보시죠. 와, 데일 것 같은데 안 데이고 뒤로 내려가잖아요. 거기서 이쪽에 붙여서 끝까지 틀면 또 이쪽에 데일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뭐 딱 붙은 것 같은데 어떻게 판단하냐면 한 이 정도 왔을 때 그냥 45도 정도 되면 그냥 불안하다 싶으면 차를 세우세요. 세우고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앞으로 쭉 나가버리면 됩니다. 나가서 이쪽은 붙어 있죠. 저쪽은 떨어져 있어도 나가서 수정해서 들어가는 게 나아요. 안에서 계속 수정하려고 하면 차만 이상하게 되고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이제 그러면 딱 컴퓨터처럼 되지 않습니까?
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면 주차가 잘 된 거죠. 그래서 제가 핸들 반경 후진 주차할 때 후진 주차고 평행 주차고 45도로 올라가서 꺾으면 오른쪽 범퍼는 안 됩니다. 자, 차마다 핸들 반경이 있어요. 자, 그래서 1톤 포터나 승용차들은 이 반경이 크지 않아요. 크지 않기 때문에 그 반경이 각이 더 크면 오른쪽 범퍼가 위로 올라가겠죠. 받겠죠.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차는 컴파스처럼 이렇게 제자리 서 있고 이렇게 도는 것이 아니고 뒤로 가면서 이렇게 원을 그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잘 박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또 대형 그 1톤 트럭보다 5톤 트럭이 더 오히려 운전하기 쉬운 이유가 골목길에 핸들 반경이 크거든요. 그래서 두 번 수정할 거 없이 한 방에 바로 틀어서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대형 버스들 45인승 버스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신호등에서 유턴할 때 앞으로 나가면서 틀어서 이렇게 두 번 정도 수정해서 돌아야지 핸들 반경 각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돌렸을 때 타이어가 많이 꺾인단 말이죠. 이렇게 그렇게 크기 때문에 잘못하면 옆에 승용차를 뒤에 꽁무니가 때려버립니다. 아시겠죠? 그 유턴할 때는 대형 버스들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 그냥 핸들만 틀어서 쭉 돌려버리면 뒤에 길기 때문에 또 반경도 크고 콤파스처럼 돌기 때문에 옆에 차를 뒤에 꽁무니가 때려봅니다. 그래서 평행주차 할 때도 전부대 같은 이런 곳에 조심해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어느 정도 빠져나오면서 꺾어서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제가 다음에 버스 뭐 유턴하는 거 평행주차에서 나오는 방법 등 뭐 이런 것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후진 주차는 오른쪽은 45도로 세웠을 때 핸들을 다 틀어도 차는 저쪽으로 위로 올라가지 않는다. 안 빠진다. 고랑이 있어도 빠지지 않는 느낌은 빠질 것 같지만 안 빠지고 안 받친다. 아시겠죠? 이것만 여러분들 초보 운전분들은 숙지하시면 차는 후진 주차고 무슨 주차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다음에 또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